엘리베이터를 타면은 매일 보는 광고가 있습니다. 어, 전자담배 광고인데요. 어, 그 광고를 볼 때마다 아, 참 기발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왜냐하면 너무 그 문구가 와닿기 때문이었습니다. 어, 그 광고를 보면은 멘트가 이렇게 나옵니다. 전자담배를 피면서 한 남자가 말하는데, 처음엔 좋았습니다. 저를 피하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무섭습니다. 저를 피하지 않으니까요. 네. 이제 처음에 이제 담배를 필 때는 냄새 때문에 아이들이 피하는데, 전자담배를 피니까 냄새가 나지 않아 아이들이 아빠가 담배를 펴도 피하지 않는 거죠. 근데 담배, 전자담배도 똑같은 나쁜 그런 성분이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이 아이들에게는 좋지 않은 것인데, 이제 더 이상 아이들이 아빠를 피하지 않는 그 모습이 이제 무섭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냄새가 나지 않는 것이 좋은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게 더 무서운 것이죠. 위험을 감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삶 속에서 고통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은 아마 저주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몸이라든지 정신이라든지 아니면 삶 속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와 그런 고통들은 어, 무언가 나에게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느끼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것이 축복이 아니라 오히려 저주와 같은 병이겠죠. 그런 고통이 있어야 아, 내가 여기가 안 좋구나. 아, 뭔가 이 스트레스가 있어야 아, 내가 정신적으로 힘들구나 해서 의사를 찾아가든 그것을 해결할 방법을 내가 찾을 텐데, 어, 그런 것들을 느끼지 못한다면 결국에는 감당할 수 없을 때까지 그것을 모르고 있다가 아마 정말 이제 손을 쓸 수 없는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특별히 암과 같은 일반적인 치료가 불가능한 병들은 어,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만약 그러한 고통을 느끼지 못한다면 그 근원을 찾아 해결할 수가 없게 되겠죠. 어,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으로 병들었을 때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아마 여러 가지 방법, 우리 각자 나름의 방법대로 하나님이 일하시겠지만, 아, 가장 일반적인 경우는 어, 삶 속에서 오는 여러 문제들, 또 내가 겪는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어, 나의 자신을 돌아보며 내 삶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지를 돌아보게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문제를 주시고 우리는 그 문제 앞에서 이것이 내가 실수해서 내가 부족해서 오는 문제인 것인지, 아니면, 어, 그러한 것이 없는데 오는 문제라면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 혹시 다른 길로, 다른 생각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무언가의 삶으로 나아가지 않는지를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을 회개하고 그것을 고쳐나가면 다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는 거죠. 그동안 우리가 보았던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어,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나라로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데 이 앗수르와 애굽과 이 두 나라 사이에서 어디에 붙어야 자신들이 살 수 있을지 그것을 늘 저울질했다라는 거죠. 우리 한번 호세아 십이 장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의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아멘. 지금 북이스라엘이 어떤 상황입니까? 앗수르하고는 동맹 관계를 맺고 또 뒤로는 애굽에게 기름을 보내서 애굽과의 관계도 좋게 하고 앗수르와의 관계도 좋게 해서 둘 중에 자신들을 도와주고 이 어려운 상황을 구원해줄 어떠한 나라를 지금 저울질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결국은 두 나라 다 북이스라엘을 도와주지 않았죠. 왜냐하면 보통의 강대국들은 약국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나라에 편입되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일상적이기 때문에 지금 이 북이스라엘의 모습은 아주 어리석은 그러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던 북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흩어 놓으시죠. 그래서 호세아 십이 장 구 절을 보게 되면 내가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장막에 거주한다고 하는 것은 광야 때에 광야를 돌 때 그들이 장막을 치고 살았던 것처럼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그들이 나라가 없어서 거할 곳이 없어서 어, 남의 나라에 장막을 치고 살아가는 것처럼 그들의 나라를 없애고 흩어버리시겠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러느냐? 어, 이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죄를 짓고도 그것이 죄인 줄을 몰랐습니다. 그들의 삶을 어떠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이 있는데요. 호세아 십이 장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아멘. 어, 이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은 것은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어, 종교적으로 하나님 앞에 제대로, 제대로 된 예배를 드리지 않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은 종교적인 문제. 또 하나는 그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삶을 살아가야 될 그들이 오히려 약자들의 것을 빼앗기 위해서 저울을 속이는 상인과 같이 늘 그렇게 거짓된 모습으로 살아갔다라는 거죠. 어, 요즘도 뭐 이렇게 수산시장에 가면은 뭐 팔백 그램, 오백 그램밖에 되지 않는데 뭐 일 킬로그램이라고 하는 뭐 저울을 속여서 파는 그런 상인들이 있죠. 얼마나 이 악독합니까? 똑같이 이 북이스라엘에도 이 저울을 속이는 악덕 상인과 같이 약자들의 것을 약탈해서 부자들의 그 부를 더 늘려나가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상인이라는 말이 가나안이라고 하는 말과 동일한 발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가나안 사람들과 지금 거짓 저울을 하는 상인과 같은 모습을 가진 북이스라엘의 모습이 구별이 되지 않는, 이 상인이라는 말이 가나안이라는 말과 똑같이 가나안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모습을 잃어버린 거룩함이 없는 그러한 모습으로 북이스라엘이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생각했던 건 뭡니까? 계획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서 모든 우상을 다 진멸하고 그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진멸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서 하나님의 나라로서의 모델로 보여주고 주변 국가들이 이 이스라엘을 보고 어, 우리도 하나님을 섬겨야겠다. 하나님은 정말 참 살아계신 신이다 라는 것을 그들이 알고 함께 그 공동체에 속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셨는데, 오히려 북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정체성을 잃어버렸고 가나안 땅 사람들과 구별되지 않는 그러한 모습으로 변해버렸다는 거죠. 그것은 곧 하나님께 기쁨이 되지 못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목적으로, 그러한 정체성으로 살아가지 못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호세아가 늘 뭐라고 말합니까? 돌아와라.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의 그 정체성을 회복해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기를 다시 결단해라. 그것을 지금 계속 호세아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호세아가 말하기를 우리 한번 십이 장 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아멘. 호세아가 말하기를 북이스라엘이 지금 현재 가져야 될 세 가지의 모습, 그것은 바로 첫 번째로는 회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 두 번째로는 정의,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사회 속에서 실현되는 것. 그리고 믿음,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그 믿음을 갖기를 어, 지금 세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의 모습은 지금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약자들의 것을 빼앗고 거룩한 나라가 아니라 이미 가나안 땅 사람들과 구별되지 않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이 북이스라엘이 짓고 있는 이 죄를 어떻게 보느냐? 이것을 병으로 봅니다. 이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징계한다고 그것을 치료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고쳐주셔야 그 죄의 문제는 해결될 수 있는 아주 병과 같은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호세아 십사 장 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아멘.
그들의 반역을 어쩐다고요? 고치고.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하는 병을 고쳐주고 기꺼이 그들을 사랑하겠다. 그들에게 품었던 나의 분노가 이제는 다 풀렸다. 아멘. 그들의 반역하는 뭐요? 병. 그들의 죄로 반역하는 병을 고쳐주시겠다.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하나님을 통해 그 죄를 해결하는 것이고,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감기와 같이 걸리는 그런 병과 같아서 이것은 징계받아야 될 것이 아니라 치료받아야 될 것임을 호세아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호세아의 영향을 받은 이후의 선지자들도 이 죄에 대한 문제를 바로 이 병과 같이 하나님께서 고쳐주셔야 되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되는 걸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죄를 감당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의사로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누굴 찾습니까? 병든 자를 찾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자, 병이 들린 자, 어, 뭐 삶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고쳐주십니다. 이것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의사로서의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문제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이 예수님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해결사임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누구를요? 죄인을.
이 죄를 가지고 있는데 그 죄를 해결할 수 없어 고통 속에 살아가는 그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 위해서는 첫 번째 해야 될 것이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첫 번째는 내가 죄를 지었음을 회개하며 그것을 인정하는 것, 그것부터 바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이 첫걸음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잘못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시는데 그것이 바로 그들의 나라를 없애버리고 그 민족을 흩으셔서 여러 민족 가운데 장막을 치는 것 같이 떠돌이와 같은 생활을 하게 하는 것. 흔히 말하는 디아스포라, 나라를 잃어버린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디아스포라와 같은 삶을 그들이 살아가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이 심판은 징계가 아니라 사랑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모으기 위해서, 그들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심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에 그 죄를 해결하는 그 과정에는 고통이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그렇게 흩어져서 고통 속에 살아가다가 결국 나중에 이스라엘로 회복되는 것처럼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는 고통이 따르게 됩니다. 그 이유는 자신의 문제를 깨닫고 그 문제를 지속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근원을 우리가 찾아 나설 수 하기 위해서 그 가운데는 고통이 따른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그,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결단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기로 할 때에 하나님은 긍휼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다시 우리를 사랑으로 받아주실 것이다. 그렇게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회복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이 바로 이 호세아서의 결론입니다. 그러니까 호세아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지만 결국에는 그 심판을 통해 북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회복해 주시느냐? 우리 호세아 십사 장 오 절, 육 절, 칠 절 같이 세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니 그가 백합과 같이 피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내가 이스라엘에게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아멘.
어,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이 돌아왔을 때에 주실 축복과 풍요를 약속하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바알이 자신들에게 풍요를 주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들이 흩어졌을 때 그들이 무엇을 깨달을까요? 아, 바알은 자신들을 지켜줄 수 없구나. 바알은 우리에게 풍요를 주는 신이 아니었구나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을 깨닫고 돌아올 때에 하나님은 그 전과 같이 그들의 삶의 풍요를, 그들의 삶의 안정을, 그들의 삶의 평안을 약속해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다시 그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그들의 공급할 것을 채워주시고 그들을 책임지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그러한 믿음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북이스라엘이 무엇이라고 고백할까요? 이제 이들, 이들이 해야 될 고백은 무엇일까요? 우리 한번 호세아서 십사 장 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에브라임이 고백할 것이다. 나는 이제 우상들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나는 그에게 응답할 것이다. 내가 너를 지켜주마. 나는 무성한 잣나무와 같으니 너는 필요한 생명의 열매를 나에게서 언제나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아멘. 이제 이 심판 가운데 하나님께 돌아온 그들이 이제 우리는 나는 우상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 관계를 끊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지켜주마. 나는 무성한 잣나무와 같으니, 이게 풍성한 열매와 그들에게 그늘이 되어주시는 그런 하나님과 같으니 너는 필요한 생명의 열매를 누구에게서요? 나에게서, 하나님에게서 언제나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마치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부족함이 없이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며 그것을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갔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 바로 그 나라를 회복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언제나 하나님으로부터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약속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불확실한 미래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 이끌어 주시겠다, 함께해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 호세아서를 처음 설교할 때부터 오늘 이 마지막 세 번째 말씀까지 어, 계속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이 호세아서에 나오는 이 북이스라엘의 모습과 어, 우리나라의 모습이 참으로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호세아가 활동하던 시대가 언제입니까? 여로보암 이 세가 왕으로 있을 때, 이 북이스라엘이 아주 풍요로움을 누리고 있을 때, 그때 어, 활동을 합니다. 근데 여로보암 이 세가 끝나고 그 이후의 왕들을 보게 되면은 수많은 쿠데타가 일어납니다. 이 왕들이 세워지면 또 다른 사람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다른 사람이 왕이 되고 계속적으로 이 혼란스러운 나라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마지막 호세아라고 하는 왕을 끝으로 이 북이스라엘은 끝나버리게 되죠. 그때까지 여로보암 이 세 이후에 그때까지 이 북이스라엘은 무정부와 같은 상태. 나라는 있지만 자신들을 지켜줄 정부가 없는 그러한 아주 혼란스러운 상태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어, 근데 그런 나라의 모습이 마치 우리나라와 비슷한 것 같이 느껴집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번 주 아마 보셨겠지만 갑작스러운 비상계엄령으로 온 국민이 어, 불안에 떨어야 됐고 또 언제 비상계엄령이 또 일어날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 속에 우리가 한 주를 보냈습니다. 어, 사람들은 대통령이 하야를 하든 탄핵이 당할, 탄핵이 되든 어, 그 자리에 더 이상 대통령이 있기를 원하지 않고 어저께 수많은 사람들이 각각의 지역과 이 광화문과 여의도에 모여서 어, 집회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지금 우리나라가 바로 북이스라엘과 비슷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어서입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또 저희 목회적인 그러한 방향으로는 교회에서 혹은 제가 설교 속에서 정치적인 이야기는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개인적인 정치적인 성향과 그런 내용들을 갖고 있겠지만 그것을 교회에서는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교회를 분열시킬 수 있고 우리는 하나님의 그런 공동체인데 개인의 그런 성향으로 교회가 깨어질 수 있는, 다툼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기 때문이죠. 물론 밖에서는 뭐 마음껏 해도 되지만 교회 안에서의 이 공동체에서는 어, 그러한 이야기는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설교 시간에 가급적이면 이런 정치적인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어, 그렇다고 관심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매일 뉴스를 보고 정치 기사를 찾아보면서 어, 우리나라가 어떠한 상황으로 흘러가는지를 매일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 이 시간 이 계엄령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정치적인 이야기를 하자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어, 세상의 눈으로 보았을 때에, 그냥 인간적인 눈으로 보았을 때에 이 문제는 어, 대통령 한 사람의 문제입니다.
어쩌다가 저런 대통령을 뽑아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됐나. 아마 개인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게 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 이 비상계엄령으로 경제는 바닥을 찍었고 환율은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은 여행 위험 국가로 지정되어져서 어, 심지어 어떤 나라에서는 우리나라 돈으로 환전도 되지 않고 어, 여행 가는 것을 막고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들, 지금 이 모습뿐만 아니라 그 이전부터 있었던 여러 또 정치적인 사회적인 모습들을 우리가 하나로 다 보았을 때에 우리가 성경적인 눈으로 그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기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으로 보았을 때에 한 나라를 일으키고 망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고 한 왕을 세우고 내리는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거기에는 늘 분명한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죄를 회개하지 않는, 그들의 죄를 돌아보게끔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었죠. 저는 이번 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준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갖지 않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 살아가고 있는 한국 교회를 향해서, 또 우리를 향해서, 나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것은 분명한 메시지입니다. 북이스라엘도 풍요를 누렸습니다. 근데 그 풍요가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아니라 자신들의 교만으로 바뀌었습니다. 우리 한번 호세아 십삼 장 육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을 잘 먹였더니 먹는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를수록 마음이 교만해지더니 마침내 나를 잊었다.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우리나라 같습니다. 우리나라가 얼마나 지금 부자 나라입니까? 어, 세계 경제 십 위, 뭐 십 위권 안에 드는 그런 나라죠. 우리나라는 뭐 자원도 없고 뭐 개발할 무엇도 없습니다. 단지 기술력 하나, 생산력 하나로 바로 이러한 부를 누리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많은 외신들은 기적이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말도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그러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한국 교회가 부흥되었고 곳곳에 골목마다 교회가 없는 곳이 없고 상가마다 교회가 들어가지 않는 그런 상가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교회가 지금은 사회의 권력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국회의원들이 당선되기 위해서 어디 갑니까? 교회를 가죠. 큰 교회 가서 거기서 호소해서 지지를 얻으면 당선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종교, 기독교는 권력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 권력의 그 한 공간이 되어버렸습니다. 성경에서 보면 종교가 이 기독교가 역사적으로 보면 권력을 가졌을 때에 기독교는 타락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의 모습이 그렇다라는 거죠. 또한 이제 교회가 누구를 바라보며 목회합니까? 사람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위한 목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기쁘게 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모이게 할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마음을 만족시킬까? 이것이 수많은 목회자들의 관심 속에 있습니다. 저 또한 거기서 예외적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때로는 저도 그러한 생각을 할 때가 있기 때문이죠. 그만큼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 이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저는 호세아서를 통해서 또 지난번 우리가 열왕기 말씀을 통해서 보았던 남유다, 북이스라엘의 그러한 모든 모습들을 통해서 시드기야가 백성들을 버리고 도망가고 그 신하들이 시드기야를 부추겨서 백성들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게끔 하는 그러한 나쁜 신하들이 있었던 그런 모든 모습들이 마치 우리나라와 같은 모습으로 비춰지게 됩니다. 어, 지금 우리에게 놓여진 문제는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해야 될 문제입니다. 사람이 바뀐다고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사람이 바뀌면 바뀐 대로 또 다른 문제가 생겨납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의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보고 이 문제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까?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를 바라보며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 것이죠. 지금은 누구의 잘못을 지적할 때가 아니라 내 신앙을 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가지 못하는 나의 모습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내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갈 때 이 나라, 이 땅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열 명의 의인만 있으면은 망하지 않았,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 여기 있는 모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선다면 이 나라는 망하지 않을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기도하고 회개할 때이고 하나님께 엎드려져야 할 때입니다. 문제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이 나라 이 땅에 일어나는 문제는 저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사회를 바라보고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그래서 이 땅에 정의가 실현되어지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회복되어지는 그러한 귀한 역사가 일어나길 축원합니다.